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 대생. 천구백사십 년 출발이 어려운 해. 타인의 조언에 귀 기울이세요. 천구백사십일 년 뜻하지 않은 도움이 찾아올 수 있는 해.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인간관계에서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해. 소통을 중시하세요. 천구백사십삼 년 미래에 대한 계획을 신중히 세우세요. 단단한 기반을 만드세요. 천구백사십사 년 감정의 안정이 필요한 해. 주변의 지지를 활용하세요. 천구백사십오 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새로운 도전이 기회를 만듭니다. 천구백사십육 년 가족과의 화합이 중요한 해. 이해와 양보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금전운이 강조되는 해. 지출을 신중히 하고 투자에 관심을 가지세요. 천구백사십팔 년 건강에 신경 쓰세요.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미뤄둔 일을 처리하는 데에 집중하세요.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대생. 천구백오십 년 새로운 시작이 기대됩니다. 자신의 목표를 세우세요. 천구백오십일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올 수 있는 해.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 사회적 활동이 늘어날 수 있는 해. 인맥을 확장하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주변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해. 협력을 이끌어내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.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세요. 천구백오십오 년 금전운이 좋아질 수 있는 해. 지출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감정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해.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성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가족과의 소통이 강조되는 해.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건강에 주의하세요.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.
천구백육십 년 대생. 천구백육십 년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질 수 있는 해. 목표를 세우세요. 천구백육십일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올 수 있는 해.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천구백육십이 년 과거의 실수를 반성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사회적 활동이 늘어날 수 있는 해. 인맥을 확장하세요. 천구백육십사 년 금전운이 좋아질 수 있는 해. 저축에 신경을 써보세요. 천구백육십오 년 가족과의 소통이 강조되는 해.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새로운 도전에 대비하세요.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. 천구백육십칠 년 건강에 신경 쓰는 해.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감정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해. 자기관리에 주의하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해. 주변에 관심을 기울이세요. 천구백칠십 년 대생. 천구백칠십 년 도전에 적극 참여하세요. 노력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감정의 안정이 필요한 해. 자신을 이해하는 데에 노력하세요. 천구백칠십이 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해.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 인간관계에서의 이해와 양보가 중요한 해. 화합을 추구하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자기 개발에 힘을 쏟으세요. 새로운 경험을 즐겨보세요. 천구백칠십오 년 가족과의 소통이 강조되는 해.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미래에 대한 목표를 세우는 데에 집중하세요. 천구백칠십칠 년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해. 협력을 이끌어내세요. 천구백칠십팔 년 건강에 신경을 쓰세요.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대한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대생. 천구백팔십 년 새로운 도전에 대비하세요.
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감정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해. 자기를 이해하세요. 천구백팔십이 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해. 적극 참여하세요. 천구백팔십삼 년 사회적 활동이 늘어날 수 있는 해. 인맥을 확장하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금전운이 강조되는 해. 지출을 신중히 하고 절약하세요. 천구백팔십오 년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는 데에 집중하세요. 이. 천구백팔십육 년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한 해. 이해와 양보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데에 주의하세요. 천구백팔십팔 년 변화와 도전을 즐기세요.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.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세요. 천구백구십 년 대생. 천구백구십 년 건강에 신경 쓰세요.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해. 주변에 관심을 기울이세요. 천구백구십이 년 자신의 역량을 믿으세요. 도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천구백구십삼 년 금전운이 좋아지는 해. 지출을 신중히 하고 절약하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사회적 활동이 늘어날 수 있는 해. 인맥을 확장하세요. 천구백구십오 년 새로운 도전에 대비하세요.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. 천구백구십육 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해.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 감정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해. 자기를 이해하는 데에 노력하세요. 천구백구십팔 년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대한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가족과의 소통이 강조되는 해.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. 이천 년 대생.
이천 년 새로운 도전에 대비하세요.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. 이천일 년 감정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해. 자기를 이해하세요. 이천이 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해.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이천삼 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해. 주변에 관심을 기울이세요. 이천사 년 건강에 신경 쓰는 해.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세요.